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4년 9월 11일 대한민국 해군 호국음악회 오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강아람.
일병 이태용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여러분 정말 반갑습니다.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이곳 장충체육관에서 여러분들 맞이하게 됐는데요. 올해는 유독 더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2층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있는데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이번 호국음악회 정말 많은 분들 오신 건 우리 제 옆에 계신 이태용 일병님 덕분인 것 같기도 하네요. <laughs> 네, 오늘 정말 멋진 진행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이후에도 다채로운 저희 무대가 준비가 돼 있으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실 거죠? 네, 지금처럼 힘찬 함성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이태용 일병도 준비되셨나요?
준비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올해는 특별히 가을에 펼쳐지는 아주 특별한 호국음악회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봄에는 이순신 제독의 탄신일이 있다면 가을엔 우리 해군과 해병대 위대한 역사인 인천 상륙작전과 그리고 서울수복작전의 성공이 있습니다. 그들의 아주 위대한 작전이 성공적으로 펼쳐졌던 이 가을에 우리 호국음악회를 열게 돼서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이 시점으로부터 74년 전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수호하면서 희생됐던 수많은 영웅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또 이들의 꺾이지 않는 기상을 다음 세대에도 전하고 싶다는 마음 전하고 싶습니다.
네, 이와 더불어 해군 창설 79주년을 맞아 그동안 해군이 항해온 길을 되짚어보며 우리의 위대한 영웅을 기억하는 시간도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럼 다시 무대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945년 8월 21일 이곳 서울에서 바다를 지킬 동지를 모으던 그는 해방의 폭풍 속에서 다시는 나라를 잃지 않겠다라는 굳은 결심으로 11월 11일 대한민국 해군을 창설하게 됩니다. 그 청년의 이름은 바로 손원일. 그는 자신의 아버지 독립운동가였던 손정도 목사의 가르침을 깊이 새겨 바다를 지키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피땀 흘린 노력으로 해군 1호 전투함 백두산함을 마침내 대한민국의 진해 앞바다에 띄우게 됩니다.
하지만 얼마 가지 않아 그 천년의 바다는 또다시 뺏길 위험에 처합니다. 그리고 백두산함은 극한의 긴장감 속에서 대한해협으로 출항합니다.
네, 정말 멋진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울 수복작전 성공 후 서울 탈환 이 포고문을 게시하고 방송으로 공표를 했던 분이 바로 해군 손원일 제독이었고, 또 서울중앙청 청사의 태극기 게양도 우리 해병대가 했다는 거 오늘 제가 처음 알게 됐습니다. 정말 긴박한 이 절체절명의 순간에 또 육지와 바다를 가리지 않고 나라를 지켜낸 우리 해군 그리고 해병대 역사를 되짚어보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이분들이 대한민국을 지켜내셨기에 대한민국 해군은 79년에 굳건한 발전을 이어올 수 있었고 대한민국 국민은 자유와 평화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 해군의 이 위대한 유산을 함께 이어오신 분들과 또 자유를 수호하고 대한민국의 평화를 위해서 힘써주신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중에 아주 특별한 빈 좌석이 있는데요. 자, 이 자리는요, 바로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 그리고 우리의 바다를 수호하기 위해서 아주 희생하고 또 헌신해주신 우리 호국 영웅과 해군 그리고 해병대 선배 전우들을 위한 아주 특별한 자리입니다. 오늘 이 자리 바로 해군 호국음악회가 이들의 숭고한 희생과 헌신을 되새기는 아주 뜻깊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의 위대한 영웅들이 지켜낸 자유의 삶 속에는 이제 기쁨과 환희가 있습니다.
네.
2024년 더 강해지고 더 젊어진 해군, 이들의 기상을 힘찬 무대로 선보일 텐데요. 다음 무대는 우리의 노래 아리랑과 2012년 독일 브레멘 국제음악제에서 해군 군악대가 공연해 극찬을 받은 국악곡 방황을 한미연합군악대의 무대로 선보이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이 무대부터는 한층 더 함성과 박수 소리를 크게 내주셔야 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이어서 신나는 무대가 계속해서 이어질 텐데요. 소리꾼 이희정님과 또 홍보대 비보이 팀인 네이비 스쿼드의 협연으로 펼쳐지는 인천의 대표곡이죠. 연안부두와 그리고 아름다운 나라, 그리고 해군에 복무 중인 가수 남승민 상병과, 와, 인기가 대단합니다. 네이비 싱어즈 그리고 해군 팝팀 블루스틱스 무대가 이어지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정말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또 다른 영웅이라고 할 수 있는 분이죠. 해군을 창설한 손원일 제독의 부인이자 해군의 어머니 홍은혜 여사님의 이야기를 잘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해군과 바다로 가자를 우리 홍은혜 여사님께서 또 작곡을 하셨더라고요.
맞습니다. 호국음악회에서는 언제나 가장 마지막에 관객분들과 바다로 가자를 부르는데요. 오늘은 홍은혜 여사님의 노고를 한 번 더 생각하며 더 힘차게 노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때로는 영웅보다 더 큰 희생과 또 고통을 감내해야 했던 영웅들의 또 가족 이야기를 들으니까 우리 해군 역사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분이 훨씬 더 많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맞습니다. 자, 다음은 조금 특별한 순서입니다. 오늘 9월 11일은 우리에겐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을 기념하는 기쁜 가을날이지만 우리와 굳건한 동맹을 이어오고 있고 오늘 이 자리에서 의미 있는 무대를 함께하는 미 8군 군악대에게는 가슴 아픈 날입니다.
네, 오늘은 바로 9.11 테러 추모 23주년을 맞는 날인데요. 2001년 9월 11일 미국 뉴욕에서 11,000km나 떨어진 이곳 서울에서 음악으로 함께 추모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들려드릴 곡은 미국인에게는 국가만큼이나 친숙한 노래입니다. 미국 독립기념일에는 빠지지 않고 연주되는 곡인데요. 미국의 아름다운 자연과 자유정신을 담은 곡 America the Beautiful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한미연합군악대 그리고 미 8군 군악대의 지휘자 리차드 F. 채프먼 주니를 큰 박수로 맞이하여 주십시오.
멋진 연주까지 감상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는 영웅들의 용기 그리고 헌신이 있었기에 이렇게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이들 이름은 영원히 기억돼야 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다음 순서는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해군의 영웅을 추모하는 시간으로 해군 창설 79주년과 인천 상륙작전 승리를 기념하며 대한민국을 지켜온 위대한 영웅을 다시 한번 기억해 봅시다.
여러분, 감동적인 음악을 선사해준 한미 연합군악대 그리고 대한민국 해군 음악대를 이끄는 지휘자 이덕진 소령과 이차대학교 최풍원 중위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윌리엄 해밀턴 쇼 대위의 이야기를 들으니 대한민국 해군으로서 국민으로서 다시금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쇼 대위의 희생을 명예롭게 지켜냈던 또 다른 영웅들, 쇼 대위의 가족분들께도 다시 한번 존경의 마음을 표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네, 정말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 무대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다음 순서는 해군, 해병대, 그리고 수많은 장병들의 우정과 전우애를 담은 곡입니다. 그대 내 친구. 앞서 무대를 펼쳤던 뮤지컬 배우 김소현 그리고 손준호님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동적인 피날레를 만들어주신 김소현, 손준호님 그리고 해군 군악팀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멋집니다.
네, 여러분, 이것으로 오늘 준비한 모든 무대는 마쳤습니다. 하지만 호국음악회에는 언제나 가장 마지막에 우리 모두가 함께하는 순서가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는 해군 호국음악회 정말 전통이 된 순서인 것 같은데요. 해군의 노래, 해군가를 다 함께 부르면서 오늘 이 음악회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관객 여러분들께서 일어섬에 불편이 없으신 분들 모두 해군가 부르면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함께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자리에서 일어나실 수 있으시죠? 네, 불편이 없으신 분들은 네, 일어나시면 되겠습니다. 특별히 손원일 제독님이 작사하고 홍은혜 여사님이 작곡하신 바다로 가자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미드나잇 세레나데 바다로 가자 해군가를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가을밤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과 해군 창설 79주년을 돌아보았던 2024년 해군 호국음악회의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해군 창설 80주년이 되는 내년에 더 크고 더 감동적인 무대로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
네, 해군가 부를 때 일어나셔도 되니까요. 잠시 자리에 앉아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네, 이제 각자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퇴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질서를 유지하면서 안전하게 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